너는 나중에 달에 갈 수 있다면 가볼 거야?
달?
어.
돈 많이 들지.
수 있다면
공짜야? 회사에서 보내줘? 재밌었어. 우리 같이 면접 스터디 했잖아. 매주 주제를 막 하루에 세 개씩 했나?
너가 좀 빡세게 했어.
아, 나. <laughs>
<laughs> 너가 좀 스파르타로 했어. 또 우리가 뭐 휴가를 내고 이런 게 아니야.
그니까 평일이라는 게 더 꿀맛이다.
그렇지. 우리
아, 퇴근이다.
퇴근합니다.
<laughs> 아, 진짜 셋이라니.
세 시에 퇴근해볼게요. 어.
퇴근하고 오늘 우리 뭐 하러 가?
우리 전시 보러.
전시까지 보러.
<laughs> 오늘 우리 무슨 전시 보러 가? 오!
아, 이제 우주로 갈 수 있는 거지.
아.
새로운 세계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달로도 가고 화성으로도 가고 유로파로도 가고.
아, 그렇구나.
맥도날드.
뭐가 맥주?
뭐야?
뭘 가리고 있어.
네.
네, 우주선 내에 그 엔진인데 만든 표시들을 그대로 다 보이게 해놔요.
음.
그 완벽한 것들을 하나 만들기 위해서는 많은 실수가 있어야 되잖아요.
약간 영감이 떠오르는 게 있어? 아, 아, 아.
영감이 떠오르는 게 있냐고? 메일을 좀 디테일을 챙겨서 꼼꼼하게 잘 써야겠다.
아, 평소에? <laughs> 업무할 때?
<laughs> 어, 메일 쓸 때.
우주비행사 지원서를 우선은 작성을 해주셔야 돼서요.
우와.
여기 딸
쓰고 싶은 거
운전면허 어필해야겠다.
세 개 틀리셨습니다.
오, 나 꽤 잘했는데.
어?
나쁘지 않아. 다 굉장히 우수한 성적, 웃음을 거두셨고요.
아,
혹시 두 분 다 어머니께 마지막으로 전화드린 적이 언제신가요?
저 멀미약이 정말 잘 됩니다.
일종의 비행이잖아요.
이제 우주비행사가 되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타도 된다. 우리 나사 직원이다.
할 수 있다.
되게 규모도 크고 진짜 실제처럼 해놓다 보니까 정말 우주에 다녀온 느낌?
음, 음, 음,
아, 근데 아까 이거 면접 봐주셨던 분이 진짜 너무 리얼하게 봐주셔서 면접 볼 때가 좀 떠올랐달까?
음. 어, 그치.
<laughs> 재밌었어. 우리 같이 면접 스터디 했잖아.
아, 그래.
어, 우리 서로 도움도 많이 되고.
<laughs> 아, 맞네. <laughs> 어, 저기 한번 앉아볼까? 저기?
응, 좋아.
어. 아, 근데 퇴근하고 이런 데 오니까 진짜 좋다.
너무 예뻐.
어.
우리 그래도 그때 면접 스터디 할 때도 매주 주제를 막 하루에 세 개씩 했나?
응. 응.
어, 되게 우리 엄청 많이 올려서.
너가 좀, 너가 좀 빡세게 했어, 그때 약간.
아, 나.
<laughs> 너가 좀 스파르타로 했어, 내 기억에. <laughs> 너는 어떤 걸 중심으로 제일 그때 준비를 했던 것 같아? 돌이켜보면?
음, 사실 나는 면접하면서 제일 중요하다고 느꼈던 거는 되게 논리적으로 이야기를 구조화하는 거.
응. 응. 음. 음.
그걸 되게 중요하게 보는구나를 많이 느꼈어.
음.
우리가 면접하는 것들 사실 돌이켜보면은 되게 이러이러한 틀로 생각을 해야지라는 게 훈련이 되어 있으면 사실 그렇게 많이 어렵지 않게 잘 할 수 있었던 것 같아.
음.
응.
나는 지금 돌이켜 생각해보면 나한테 좀 제일 시급했던 건 제한된 시간 안에 완결을 짓는 게 나한테는 좀 중요한 미션이었던 거야.
응. 응. <laughs> 음.
그 내용이 조금 빈약하더라도, 조금 아쉽더라도 저는 이러이러해서 마무리 끝!
맞아.
이렇게 말하는 걸 나는 연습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
만약에 내가 면접을 다시 본다면 그런 거 물어보잖아.
음.
당신의 단점이 뭐냐? 근데 난 지금이라면 그냥 그런 거는 말해도 괜찮겠다는 생각도 들어.
어, 그래?
그런 단점들보다는 그 단점을 얼마나 이해하고 있고 그래서 나는 이걸 개선하려고 하고 그런 의지들이나 뭐든지 좋으니까 하나라도 좀 열심히 파보려고 했던 그런 경험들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냐 아니냐 이런 게 좀 더 중요하지 단점 한두 개보다는 그렇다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
음, 음. 음.
작년에 고생했던 스스로에게 좀 한마디 해준다면 <laughs> 뭐라고 해주고 싶어?
<laughs> 그 순간을 충분히 즐기되 어, 그 불안함을 조금은 줄이고 음, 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하다 보면 일 년 뒤에는 이렇게 짜라란 되어 있을 것이다 하고 이렇게 좋은 풍경을 즐길 수 있을 것이다.
다.
음, 라는 응원의 말을 한번 해주고 싶어. 그런 일 년 뒤에 너의 모습 어떤 점이 지금 되게 마음에 드는 것 같아?
또 뭐
그러면?
일단 이렇게 세 시에 퇴근할 수 있지.
<laughs> 알겠지.
<laughs> 세 시에 퇴근하고 청계천 오고 우주도 가고 어, 할 수 있어.
아, 전시도 보고. 아. <laughs> 어.
지금은 나는 퇴근하고 동기들이랑도 엄청 많이 놀고 음, 그런 것들 엄청 많이 누리면서 회사 생활 할 수 있으니까.
음, 아. 음. 지금 광화문 광장에 왔습니다.
우와, 한 바퀴 돌래?
어, 한 바퀴?
<laughs>
<laughs> 오, 어, 뭐야, 뭐야, 뭐야.
오, 보이나? 동상이 보이나?
어, 어.
오.
오케이.
<laughs>
<laughs>
어, 시원해 보인다.
어, 너무 좋겠다.
분수가.
아, 나도 어렸을 때 저런 데 막 들어갔는데.
그치, 나도 어렸을 때 들어갔어.
어, 어. <laughs> 아, 이거 그냥 비 내리는 거 아니야? 아, 이거 그냥 비 내리는 거 아니야? <laughs> 그치? 행동 그냥 셀카 찍자.
좋아.
재밌었다.
좋았어?
어, 알찼어.
<laughs> 난 아직 퇴근하고 이렇게 많은 시간을 보냈다는 게 믿겨지지 않아.
음. 이렇게. <laughs> 그래서 쉴 시간도 확보했다는 게.
그니까, 그니까. <laughs> 오늘 하루 중에 제일 기억에 남는 게 있다면?
<laughs> 맞아. 그래도 톰삭스전 본 게 인상 깊었어.
음, 맞아, 나도. 청계천 걷는 것도 되게 기억에 많이 남아.
음. 음, 오랜만에 면접 얘기하니까.
어, 또 세 시에 퇴근할 수 있었던 이유는 그동안 일을 내가 <laughs> 열심히 했으니까.
열심히 했으니까지. 우리가 항상 이렇게 일찍 퇴근하긴 사실 어렵잖아. 오늘 진짜 선물 같은 하루였다.
맞아. 또 이런 좋은 날을 보내는 그런 날을 위해서 내일부터는 또 열심히 일하는 것으로.
음. 음. 그럼 또다시 세 시 퇴근을 하는 그날까지.
좋아.
화이팅!
파이팅!